구공산권이었던 루마니아의 살아있는 순교자라는 별명을 얻은 분이 있었습니다. 범브란트 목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이름을 좀 들어보셨죠? 이 범브란트 목사님은 루마니아가 공산화가 될 때 지하 조직을 만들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공산당들에 의해서 붙잡히죠. 감옥에서 15년 동안 투옥하게 되는 그런 분이 됩니다. 15년 후에 이제 출옥하게 됐지만 이 서방 세계로 나오셔가지고 계속 선교 단체를 만들어서 루마니아 복음 전파를 위해서 애쓰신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감옥에 들어간 초창기 한 3년 동안 갖은 수모를 다 겪었다고 합니다. 먹을 것도 제대로 안 줬습니다. 때리기도 했습니다. 고문도 있었습니다. 지하실의 독방, 홀로 있는 독방에 들어가서 사람을 만나지 못하니까 말을 할 수가 없었겠죠. 책을 읽을 만한 책도 없었습니다. 글을 쓸 만한 종이도 없었습니다. 햇볕도 안 들어옵니다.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 속에서 그는 참 고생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이 공산당들이 이 목사님에게 음식을 주는데 이 스프 조금만 주는 거예요. 그것도 감자가 거의 썩은 감자 뭐 이런 걸 가지고 습을 만들어 가지고 이 먹을 걸 주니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그 정도만 주면 괜찮은데 한 가지 더 준 게 있습니다. 그 스프에다가 마약을 탄 거예요. 왜 탄 줄 아십니까? 서서히 이 목사님의 정신세계를 교란시키려고, 정신병자 만들려고 마약을 타기 시작한 겁니다. 정신세계가 파괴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마약을 탄 스프를 먹다 보니 점점점 기억력이 감퇴된 거예요. 기억이 잘 안 나는 겁니다. 이분은 언어학자이기도 했는데 무려 한 15개 국어 정도를 했답니다. 거의 언어를 다 까먹어버렸어요. 심지어는 루마니아 자기 자국 모국어조차도 가물가물해지는 마약 중독이 되니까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이 범브란트 목사님이 기도를 해야 되겠는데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주기도문을 하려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 여기까지는 기억이 났어요. 근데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마약으로 지금 정신세계가 혼란이 온 거죠. 예, 그 기도가 기억이 안 난 겁니다. 기가 막혔죠. 너무나도 서글펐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런 글을 써놨습니다. 나는 매우 슬펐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기도를 가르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데 내가 그만 그분의 기도를 잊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슬펐을까요? 목사님이 다시 자세를 가다듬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제가 주기도문을 다 까먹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자, 이 공산당들이 이제 점점 쇠퇴해가면서 마약을 탔던 그 수프에 마약을 이제 빼기 시작했어요. 마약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목사님이 다시 이제 기억력이 살아나기 시작한 겁니다. 예, 몇 달 지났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주기도문이 기억이 난 거예요. 얼마나 기뻤는지 목사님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하면서 주기도문을 다시 외우기 시작했어요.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치 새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봄에 만물이 소생하는 것처럼 내 속에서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가 샘솟듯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혼이 소생된 거예요. 영혼이 소생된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회복된 주기도문을 가지고 메말랐던 심령에 다시 한번 단비가 내리듯이 기도의 삶을 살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마귀가 우리로부터 제일 먼저 빼앗고 싶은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이에요. 왜냐하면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기도가 주기도문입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잘 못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주기도문의 기도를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진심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될 것이고 마귀는, 사탄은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탄에게서는 너무너무 듣기 싫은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에 들어왔습니다. 주기도문의 앞에 부분 이 세 가지 청원은 하나님께 대한 기도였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앞에 청원의 기도는 하나님께 대한 기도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통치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뒤에 후반부에 우리의 청원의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청원의 기도 중에 첫 번째가 오늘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너무나도 잘 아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이 기도에 담겨있는 뜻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의 의미는 첫 번째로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제가 왜 따라하라 그런지 아십니까? 예, 졸지 말라고. <laughs> 따라하면 정신이 번쩍 들고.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이 기도의 의미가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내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이걸 고백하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생명의 보존, 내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걸 믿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살아있어서 이 자리에 나오셨죠? <laughs> 오늘도 내게 생명을 주셨고, 오늘도 내게 먹을 것을 주셨고, 나를 보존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기도가 바로 이 기도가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생명을 보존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걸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걸 기뻐하세요. 여러분, 우리 남자들, 특별히 아들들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학교 갔다 오고 회사 갔다 오면 집에 오면 말을 안 해. <laughs> 남자들만 있는 집안들은 너무 조용합니다. 근데 자녀가 아빠에게 엄마에게 이야기하면 얼마나 기쁩니까? 예, 이런저런 이야기하면 부모는 기뻐요. 우리 자녀들, 어린아이들을 키우는 여러분들, 자녀들이 아빠에게 엄마에게 요구하면은 엄마 아빠는 너무 기쁘죠. 밥 안 먹는 애들 있잖아요. 밥을 잘 안 먹는 애들, 밥 투정하고 뭐 겨우 떠 넣어줘야 먹는 애들, 이런 애들이 갑자기 어느 날 엄마 아빠 배고파요, 밥 줘요, 그럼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기쁠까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옵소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쁘게 이 기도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 기도의 이 배경은 구약의 만나 사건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일용할 양식, 일용할, 매일, 오늘 필요한 양식이잖아요. 양식, 육신이 먹어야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영어로는 일용할 양식을 데일리 브레드, 오늘 내가 먹는 양식. 우리 한글도 오늘 일용할 양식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 출애굽기 16장 4절에서 따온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광야에서 이제 먹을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 뭐가 기억났습니까? 애굽에 있었던, 이집트에 있었던 고기와 빵이 기억이 난 겁니다. 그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출애굽시켜서 이렇게 고생시키느냐? 우리들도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처음에는 좋아요. 구원받고 좋아요. 기쁜데 조금 지나면은 뭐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해라. 아니, 예수 믿는 게 좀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원망이 들어오는 사람들도 가끔은 있습니다. 그런 원망이 있는 이 백성들, 하나님, 내 애굽에 있었으면, 내 예수 안 믿었으면 내가 술도 먹고 담배도 먹고 그냥 할 거 다 했는데 말이에요. 여기 구원받고 보니까 이것도 하지 말라 저것도 하지 말라, 너무 불평이 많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 어떻게 해요? 그래? 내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줄게. 만나. 만나는요, 만후라는 단어인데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뭐지? 하늘에서 막 하얀 것들이 내려왔어요. 먹을 게 내려왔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다가 만후, 이게 만나가 돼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아간, 이것이 이제 오늘 일용할 양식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그날 그날 필요한 양식을 내려줬는데 욕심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오늘 것만 갖다가 먹어. 일용할 양식만 갖다 먹어. 욕심 많은 사람은요, 내일 거 모레 거 잔뜩 싸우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썩어버렸어요. 그 다음날 보니까 썩어버렸어요. 실험해 보겠습니다. 여기 떡을 제가 한 1,000개 갖다 놨어요. 이 앞에 떡을. 여러분들 하나씩만 가져가세요. 그랬는데 모자라 항상. 욕심 많아서 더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교회에서 야외에 가면은요, 떡 예를 들어 100명이 가면 한 120개 정도 준비하거든요. 모자란데 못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많이 가져간 사람이 있어요. 심지어는 목사님들, 장로님들 야외에 갈 때도 보면요, 꼭 모자라. <laughs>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욕심 많은 사람들이 더 가져가는 거예요. 더 가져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도 욕심 많은 사람들이 더 가져갔어요. 하나님은 명령이 뭐였습니까? 일용할 양식만 가져가. 이 의미는 뭘까요? 오늘 하루하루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심을 믿고 살아가. 오늘을 믿고 오늘 하나님 내 생명을 보존해 주옵소서. 그 의미가 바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선진국에서는 50년 전만 해도 생필품, 생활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생필품 가지수를 따져봤더니 한 70가지 정도 됐다고 합니다. 요즘 한 반세기가 지난 50년 지난 지금은 선진국에서 생필품이 몇 가지가 있어야지 편안하게 사는 줄 아십니까? 800가지랍니다. 50년 <laughs> 동안 그렇게 변한 거예요. 예, 여러분들 가지수가 많으면은 편리하긴 하겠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삶의 행복도는 더 떨어져 갑니다. 우리도 우리 연세 드신 분들 그러지 않습니까? 옛날에 좀 가난하게 살았을 때 가정은 화목했어요. 예, 서로 먹여주고 서로 배려해주고. 요즘에 잘 살게 됐는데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니까? 늘 우리가 불평, 부족하다 그래요. 이유가 뭡니까? 욕심. 예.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는 오늘날 인기 없는 기도가 되어버렸다. 예. 여러분 솔직히 기도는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 기도가 마음에 드십니까? 아니 왜 일용할 것만 구해요? 더 많이 많은 걸 구해야지. 예, 이게 우리의 생각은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알아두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재물이라는 것은 구두와 같다. 재물은 구두와 같다 라고 클레멘트라는 교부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요, 여러분들 구두를 사서 신는데 내 발에 맞는 구두가 있어야지 편안하죠. 저는 키에 비해서 발이 좀 작습니다. 255mm. 예, 그래서 발이 좀 작아요. 근데 어느 성도님이 저에게 300mm짜리 구두를 사다 줬어요. 제가 그걸 편하게 <laughs> 신겠습니까? 헐떡거려가지고 신을지 못하는 거예요. 또 뭐 아름다운 장식이 있는데 구두가 너무 커버려. 내 발에 맞지 않는 겁니다. 내 발에 맞아야 돼요. 자기 취향에 맞아야 돼요. 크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산더미처럼 쌓아놨다고 결국 행복할까요? 내 분수에 맞고 내가 활용할 수 있고 내가 줄 수 있는 정도의 재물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목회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필요를 구하는 기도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 우리 예배당을 건축할 때는 하나님 이런 이런 물질이 필요합니다. 기도하면 꼭 맞게 주셨어요. 또 은행의 원리금을 갚아갈 때는 하나님 요게 필요합니다. 꼭 맡겨주시더라고요. 선교지에 땅이 필요하고 차가 필요하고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면 꼭 맡겨주시더라고요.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좀 더 주시지, 좀 <laughs> 필요한 것보다 좀 더 많이 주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제가 깨달았습니다. 내 생각과 내 기도보다 더 많이 주시면요, 내가 교만해질까 봐 매일매일 그분을 의존하고 우리의 생명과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이걸 고백하도록 하나님이 그날 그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하나님, 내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책임져 주시고 오늘도 오늘에 맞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도는 우리에게 욕심을 뽑아버려라. 하나님은 욕심이 있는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 정욕으로 쓰려고 하는 기도는 들어주지 않는다 하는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만이 우리 거예요. 내일이 보장되신 분 여기 계십니까? 아무도 없어요. 오늘 하루하루 그분을 의지하시고 그분에게 생명을 보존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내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렸습니다. 이거를 깨달은 사람에게 오늘 은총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두 번째로 우리는 매일매일 감사의 삶을 살게 됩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서로를 보시면서 옆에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내 생명을 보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감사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은총입니다. 감사가 은총이 되는 거죠. 필요한 양식과 필요한 생명을 보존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는 사람은 감사가 터져 나오게 되는 겁니다. 감사의 삶을 살아요. 근데 여러분들 살다 보면은 감사가 잘 나오던가요? 나오는 분도 있지만 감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의 습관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최근에 제가 읽은 책이 하나님 나라를 욕망하라, 하나님 나라를 상상하라 하는 책이 있는데, 여기 보면 스미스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본성, 1차적인 본성은 어찌 보면 죄악된 본성들이에요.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남을 헐뜯고, 이게 우리 1차적 본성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2차적 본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감사하고 덮어주고 용서해주는 게 2차적 본성이에요. 근데 살다 보면 1차적 본성이 막 살아나는 거죠. 2차적 본성인 주님을 닮은 모습이 이걸 이겨버려야 되는데 못 이긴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몸에 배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몸에 배지 않고 사랑하는 게 몸에 배지 않아가지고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여러분 이 좋은 습관으로 몸에 배야 돼요. 몸에 배야 돼. 오늘같이 비가 오고 꿉꿉한 날, 아유 교회 가기 싫어 안 나오시는 분들 몸에 안 배 있어서 그래. <laughs> 날이 좋으면 어떻게 합니까? 아, 애들하고 놀러 가야지. 예배는 무슨 예배? 몸에 안 배 있어서 그래. <laughs> 이게 이제 우리에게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이 성장하려면요, 이 믿음이나 감사의 말이나 이런 것들이 몸에 배야 돼. 몸에 배. 그래서 우리의 척수에, 우리 척수에 새겨져야 돼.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하고 늘 예배 드릴 수 있고 늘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몸에 배어 있어야 돼. 여러분 어렸을 때 자전거 배우신 분들 있죠? 어렸을 때 배웠는데 한 40년쯤 지나서 자전거를 다시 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왜 그렇습니까? 몸에 배 있어. 몸이 알고 습관이 돼 있어요. 어렸을 때 수영을 배우신 분들 수영 안 하다가 50, 60이 돼서 수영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몸에 배 있기 때문에 그래. 몸이 기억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 신앙생활도 우리가 이 감사가 입에 배어 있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예. 이게 이 몸에 배어 있지 않으니까 감사가 잘 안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신의학에서 스트레스의 대가라는 분이 있습니다. 한스 셸리라는 분이죠. 이분이 1958년도에 노벨 의학상을 받습니다. 스트레스 연구해가지고 노벨 의학상을 받았어요. 이분이 하버드 대학에서 마지막으로 고별 강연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감동이었겠습니까? 마지막 고별 강연을 멋지게 하고 강단을 내려옵니다. 학생 하나가 물어보는 거예요. 교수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스트레스 홍수 시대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스트레스가 벗어나게 될까요? 한 가지 비결을 좀 알려주세요. 이 교수님이 딱 한마디 이야기해 줍니다. 감사. <laughs> 감사하라는 거예요. 스트레스의 대가였어요. 노벨 의학상을 받은 분이에요. 이분이 연구해 보니까 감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그러지 않습니까? 불평이 많으면 스트레스가 막 쌓여요. 우리 아내가, 우리 남편이 지겨워 죽겠어. 그런 사람은 오래 못 살아요. <laughs> 이 교수님이, 노벨 의학상을 받은 교수님이 그 얘기하는 겁니다. 스트레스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 감사하라는 감사. 여러분, 감사가 우리 몸에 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 문화권에 사는 사람들은 보면 늘 감사를 이야기해요. Thank you. 하나님 thank you. 서로를 보고도 thank you 합니다. 심지어는요, 거부할 때도 thank you를 해요. No thank you. 이 감사가 입에 배 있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까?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혓바닥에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버릇들이기 전에 아무 말도 하지 마라. 감사를 먼저 배우라는 거예요. 감사를. 그래서 우리 몸에 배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도 해방되고 여러분들의 생명이 보존되고 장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장수하고 싶으십니까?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장수하고 싶으십니까? 스트레스 해소되고 싶으십니까? 생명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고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삶이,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너무 thank you, 감사합니다를 안 하니까요, 외국 사람들이 이런 말을 만들어냈어요. You thank you. 당신 대신에 내가 thank you. 예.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생명을 보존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입에서 버릇이 되고 몸이 기억하고 늘 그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한번 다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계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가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생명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감사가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들이 사실 때 하나님, 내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내가 보험도 들었고 내가 뭐 병원도 다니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내 생명을 책임져 주심을 내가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감사가 넘쳐나오도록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개나리 꽃이 근심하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예전에 장경택 장경택 장로님이 아니라 <laughs> 장경태 교수라는 분이 개나리 꽃은 근심하지 않는다, 이런 책을 썼어요. 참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들국화가 근심하는 거 보셨습니까? 들의 참새가 걱정하는 거 보셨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이 근심하지 않아요. 근데 청소년기가 되고 어른이 되면 맨날 근심 걱정이죠. 뭘 먹을까? 내가 죽지는 않을까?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무슨 직장을 갈까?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용할 양식, 생명은 내 손에 있어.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개나리는 걱정 없이 살아갑니다. 들의 백합화도 걱정이 없습니다. 참새도 먹을 걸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시고 우리 대신 죽으신 그분, 우리를 살려주신 그분, 그분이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시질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내 생명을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